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이십칠 쪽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거꾸로 달려가서 거기 헤어 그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거기로 지나가시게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였다 하겠다 하시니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세리를 구원받은 나라는 자에게 주옵소서. 만일 내 것을 조금 빼앗아 놓으시면 내 갑절이나 갖게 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오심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역사는 비씨와 에이디로 나눕니다. Before Christ, Anno Domini. 예수 그리스도 이전과 예수 그리스도 이후로 나눕니다. 우리 인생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로 우리 인생이 나뉩니다. 오늘은 당신의 크리스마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의 삶에 대해서, 성탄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삭개오는 세리였고 세리들 중에서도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자였다.
그런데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삭개오가 이전에는 예수님을 몰랐다, 만난 적이 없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과 삭개오는 생면부지의 사람입니다. 오늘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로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삭개오가 달려가서 보았습니다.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이 굉장히 보고 싶었어요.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그는 좋은 옷을 입고 있었을 텐데 달려갔다. 그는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달려갔는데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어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가 뽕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제가 여리고에 가서 이 삭개오의 뽕나무라고 하는 걸 봤는데요. 그냥 우리나라 뽕나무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우리나라 동네 어귀에 있는 느티나무 같은 거 있잖아요. 큰 아름드리 나무. 그런 게 이 삭개오의 동네 이 도로 한가운데 이렇게 있어요. 아주 큰 나무가. 그리로 올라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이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소개하는 게 딱 세리장이요 부자다 하는 말만 나옵니다. 세리는 그 당시에 어떤 사람이었는가? 로마 사람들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세금을 걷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이 식민지 시대에 이런 일 하고 싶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별로. 그런데 세리가 됐어요. 아마 세리가 될 때는 그래, 내가 욕을 먹더라도 부자가 한번 돼봐야지 하는 생각이 있을 거예요. 아마 삭개오는 어릴 때 돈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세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세리가 돼서는 그가 부자다 그랬으니까요. 이 세리들이요, 백만 원 세금을 걷는다 그러면 이백만 원 세금을 때려요. 그래가지고 백만 원은 로마에 갖다 주고 백만 원은 자기 주머니로 in my pocket 하고 그랬어요. 그래 이 세리들은 정말로 매국노 중에 매국노요. 자기 백성의 고열을 빨아먹는 사람이었어요. 그 중에서도 삭개오는 부자였어요. 많이 착취했다는 얘기죠. 그 중에서도 세리장이었어요. 세리장은요, 세리를 오래 하면 제일 오래 한 사람이 저절로 되는 그런 계급이 아니에요. 이 로마 사람들 참 악랄해가지고요, 세리들 모아놓고 경매를 합니다. 전 세리장 했던 사람이 은퇴하잖아요. 그럼 다음 세리장을 누가 할래? 세리들 모아놓고 경매를 하는 거예요. 로마의 돈을 더 많이 갖다 내는 사람한테 세리장 주는 거예요. 삭개오가 세리장이었다고 하는 것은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그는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는 세리로 부자가 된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부자가 되기 위해서 세리의 장이 되려고 했고, 세리의 장이 되기 위해서 로마에 엄청난 돈을 갖다 주고 그 자리를 산 사람이에요. 그러니 그 많은 돈을 갖다 주고 세리장 자리를 샀으니까 본전 생각나잖아요. 그거보다 더 많이 뽑아야 되잖아요. 얼마나 많은 착취를 일삼았을까 잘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는 세리 중에도 경멸받는 세리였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돈벌레였습니다. 공동체에서 왕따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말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거짓말하는 걸 큰 죄로 여기는데요. 거짓말해도 되는 존재가 있어요. 동물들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죄가 아니다. 마찬가지로 세리들에게도 거짓말을 해도 괜찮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동물들에게 거짓말 하듯이 세리들에게도 거짓말해도 된다. 세리는 짐승 새끼다. 이런 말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세리를 사람 취급 안 했습니다. 자, 예수를 보기 위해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삭개오가 키가 작은 사람이었어요. 아마 저 같은 사람이었나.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으니까 아내가 보이질 않아요. 나 좀 볼게요, 나 좀 볼게요 그러면 사람들이 비켜주잖아요, 보통은. 근데 아무도 안 비켜주는 거예요. 삭개오는 아마 비켜줘요, 비켜줘요도 못했을 거예요. 왜? 죄인이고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을 밀치고 이랬다면 사람들이 다 이 죄인 놈이, 이 짐승보다 못한 놈이 우리를 건드려, 이 부정한 놈이 우리를 건드려, 아마 돌 날라왔을 거예요. 아무도 삭개오를 위해서 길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삭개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삭개오가 그런 상황 가운데 뒤돌아서 고개를 떨구고 걸어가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 뒤를 향해서 아, 저 죄인 새끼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래. 아, 저 짐승 같은 놈이 감히 어디라고 와. 아니, 저 돈벌레가 여기가 어디라고 와. 온갖 조롱이 그에게 쏟아졌어요. 삭개오의 마음이 얼마나 메어졌을까. 아마 그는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때쯤은 뭔가 마음에 다른 생각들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었을 거예요. 예수님을 향해서 막 달려왔다는 얘기는 삭개오가 평소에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던 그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절대로 예수님께 그렇게 달려왔을 리가 없거든요. 예수님을 세리들과도 함께 하신다는데, 예수님은 죄인들과도 함께 하신다는데, 나하고도 혹시 얘기 좀 해주실까? 나도 사람 취급해 주실까? 내가 돈만 알고 돈벌레 취급받으며 살아왔는데 아무도 나를 사람 취급 안 해줬는데 나를 사람 취급해주는 분이 있다면 내가 그분을 위해서 뭐든지 할 텐데, 이런 마음이 있었어.
그런데 그 예수님께 달려왔는데 갈 수가 없어요. 고개를 떨구고 터덜터덜 걸어가는 삭개오. 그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어요. 얼마나 회한에 몸서리쳐졌어요. 아우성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평화가 없는 상황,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는 현실, 아우성쳐야 되는 현실, 그것이 바로 지금 우리의 현실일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삭개를, 삭개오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 상황은 그렇지. 터덜터덜 걸어가던 삭개오가 문득 아니야, 내가 이대로 포기할 수 없지. 어떻게든 예수님을, 저 예수라고 하는 분을 내가 한번 만나보고 싶어. 세리도 사람 취급해준다고 하는 그분을 내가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어. 그런 그에게 뽕나무가 하나 보였던 거예요. 그 뽕나무가요, 삭개오처럼 키가 작은 사람이 올라가기 불편해요. 또 부자였으니까 좋은 옷 입었을 테니까 올라가기 불편했을 거예요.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삭개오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나무까지 붙잡고 옷 막 걸리는 거 찢어지는 거 무릅쓰고 올라갔어요. 그리고 먼 발치에서나마 어 보인다 보여. 아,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근데 언강생심 예수님 예수님하고 부를 용기도 나질 않아요. 그저 얼굴 한번 보면서 야, 저분이 세리도 친구로 삼으시고 세리도 제자로 삼으시고 죄인들의 집에도 들어가시는 그분이구나. 그런데 세리도 세리 나름이지. 마태는 다 버리고 예수를 쫓았다잖아. 근데 나는 세리 중에도 세, 대장인, 세리장인데 나 같은 사람이 근처에 갈 수나 있겠어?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그런데 예수님이요, 사람들 보고 이렇게 비켜봐라 비켜봐라 그러더니 뽕나무 아래로 오시는 거예요. 뽕나무 아래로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야 하고 부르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삭개오를 알아보시고 삭개오의 형편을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먼저 그를 알아보고 먼저 다가오셔서 말을 걸어주시고 심지어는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가겠다.
여러분, 삭개오 집에 사람들이 놀러 온 거 아마 십몇 년 만의 일일까? 이십몇 년 만의 일일까? 그가 세리하고 나서는 처음일 거예요. 자기 집에 놀러 오는 사람은 맨 세리들, 세리장이니까 보고하러도 오고 뭐 그랬겠죠. 자기 부류의 사람들. 그러면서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끼리끼리 논다. 죄인끼리 그래 잘해봐라. 돈벌레들끼리 잘해봐라. 이런 사람들만 왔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신, 여러분 삭개오가 얼마나 신이 났을까요? 말도 못 붙이고 있었는데 삭개오가 통나무에서 내려와서 자기 집으로 향하는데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덩실덩실 춤이라도 추고 싶었을까요? 그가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는데 사람들이 그럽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럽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도다. 사람들이 수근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따라오던 그 많은 여리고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니까 갑자기 얼굴빛이 변해. 거기는 바리새인들이 있었는데 죄인의 집에 저가 들어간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런 계획을 가지셨지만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 당시 제사장이나 율법주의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기들의 질서를 깨뜨리는 거예요. 이 유대 종교 권력자들은 자기들의 기준을 내세워서 너는 죄인이야. 저 죄인하고는 놀지 마. 니들 그렇게 하면 이 공동체에서 쫓겨나. 그렇게 하면 돌에 맞아 죽어. 자기들이 세운 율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이 유대 사회를 강력하게 통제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계속 깨뜨리시는 거예요. 안식일 날도 병도 고치시고 오늘 삭개오의 사건도 결정적인 사건 중에 하나예요. 유대인들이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이 삭개오라는 사람의 집에 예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도 공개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삭개오가요, 그 상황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수십 년 그 회한 속에 살아왔던 삭개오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집으로 들어오는 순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의 가치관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완벽한 변화가 그 가운데서 일어나서 그 돈벌레가 말이죠, 모든 사람의 비난 다 맞아들, 맞아도 나는 괜찮다. 다 받아도 괜찮다. 돈만 있으면 돼 하던 이 세리장 삭개오가 내 가진 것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누구 거 빼앗은 게 있으면 세금 백만 원 받아야 되는데 이백만 원 받았으면 사백만 원 돌려주겠습니다. 그건 뭐예요? 자기 인생 전부를 버리겠다. 이제까지 자기가 목표로 살았던 세상 것 다 버리겠다. 새로 태어나겠다. 예수님이 그에게 놀라운 선언을 해주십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임하였다. 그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예수님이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렇게 변화되고 이렇게 구원의 역사가 그 인생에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크리스마스. 여러분, 성탄절은요, 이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날이 성탄절. 삭개오에게는 이 날이 크리스마스예요. 예수님 태어나실 때는 삭개오가 경배하지 못했어요. 예수님 태어나는 것도 몰랐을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님이 삭개오 인생에 들어오신 날이 그에게는 크리스마스였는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에게 구원이 임한 날, 그날이 크리스마스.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신 날이 성탄절. 구원이 이 땅에 오신 날, 나의 인생에 구원이 오시는 날이, 나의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날, 그날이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매년 십이월 이십오일이 크리스마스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날이 예수님 태어나신 날인가요? 그것도 몰라요. 예수님 태어나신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 맞는지 아닌지 몰라. 그냥 사람들이 대충 정해놓은 거예요. 그런데 이날이 무슨 대단한 날인 줄 알고 우리가 막 난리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매년 이십오일 날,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지내는데 우리 인생 가운데는 삭개오 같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예수를 만나기 전과 예수를 만난 이후의 삶이 변화되듯이 완전히 달라지듯이 우리에게 그런 변화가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그런 변화가 없다면 오늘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집에 찾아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시지 않으면, 예수님이 지금 나에게 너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말씀해 주시지 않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냐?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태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우리에게 오신 날, 십이월 이십오일이 우리에게 의미 있는 날이 되려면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날이 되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인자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과 평화가 넘쳐날 때 우리 주님을 만난 거예요. 세상은 코로나로 시끄럽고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지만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이 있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평화가 이 땅에 우리에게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기쁨과 평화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예수님이 오늘 우리 집에 찾아오셔야 돼요. 우리 교회에 찾아오셔야 돼요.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야 돼요. 오늘 삭개오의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오늘은 나의 크리스마스가 되어야 돼요. 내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는 날이 되어야 그날이 크리스마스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놀라운 경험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가 주님 만나기 전에는 돈, 돈이면 다인 인생이었어요. 돈벌레 소리를 들어도 돈만 있으면 그 궤에 들어있는 동전 보면서 이것만 있으면 돼 하던 인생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이미 아는 사람들이, 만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혹시 우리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삭개오처럼 다른 것들 움켜쥐고 나는 이것만 있으면 돼, 하나님 나는 이것만 있으면 돼요 하는 인생 아닌가? 내가 움켜쥐고 있는 것, 그것 내려놓지 못해서 예수님 만나지 못하고 예수님 만나 변화되는 경험을 하지 못하고 영적인 경험은 없어지고 그저 형식만 남아있는 크리스찬 아닌가. 여러분, 그런 우리에게 십이월 이십오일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 인생이 변하지 않는 크리스마스는, 영적인 변화가 없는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가 아니에요. 크리스마스는 주님을 만나는 날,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날, 주님이 내게 오시면 삭개오처럼 완벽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가 또 한 번 지나가도 나는 여전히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움켜쥐고 내 고집, 내 생각, 내 가치관 이거 움켜쥐고 내일도 또 살아가게 된다면 오늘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날이에요. 오늘이 저와 여러분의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날, 예수님이 내 속에 태어나시는 날, 내 인생 가운데 들어오시는 날, 내 삶에 영적인 변화가 있는 날, 당신의 크리스마스, 나의 크리스마스 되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경험이 있어야 돼요. 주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매년 있는 것 축복 중에 축복이지. 매년 크리스마스를 맞을 때마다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거예요. 주님이 정말 내 인생에 찾아오셨는가? 지금 주님이 내 인생에 오셨는가? 저기 기쁘다 구조 오셨네 써 있잖아요. 진짜 내 인생에 오셨는가? 이 땅에 오신 주님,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주님, 지금 나에게 오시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 지금 삭개오에게 오시는 것처럼 나에게 오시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 주님 찾아오시는 놀라운 크리스마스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주님은 오셨는지, 주님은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지, 나는 주님을 만나 변화했는지, 지금 변화하고 있는지, 오늘 삭개오를 보면서, 삭개오에 찾아가신 주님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봅니다. 주님, 삭개오에게 삭개오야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우리 이름 부르시며 내가 내 인생 가운데 들어가겠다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은 활짝 열고 우리 인생의 문 활짝 열고 우리 주님 맞아들이는 우리 인생의 크리스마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며 교통하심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인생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며 우리 주님께 우리 마음문 인생의 문 활짝 열고 변화된 삶, 기쁨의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기를 소원하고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흩어져 예배하는 우리 샘터교회 모든 권속들 위에, 특별히 몸이 아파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가족 중에 어려움 당하여 마음 아파하는 이들 위에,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이 땅의 우리 이웃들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